다음은 국가인권위원회에서 제시한 인권의 영역으로 건강과 돌봄, 기본생활, 소득, 고용과 노동, 사회참여, 존엄과 안전이 6가지로 구분됩니다. 오늘은 사회참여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노인 역시 다양한 사회참여를 통해 욕구를 충족하고 삶의 만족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노인을 비롯한 모든 사회 구성원의 참여를 존중한다는 점에서 노인인권에서 사회참여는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세대 차이를 경험해 보셨나요? 세대 차이란 동일 집단 내의 개인 간 또는 서로 다른 집단 간의 경험에 따라 뚜렷하게 구별되는 다양한 의식과 태도, 그리고 행위 양식과 가치관 등을 일컫는 말로 이로 인해 세대 간 갈등이 발생되기도 합니다. 같은 시대를 살아가고 있지만 역사적 경험의 차이로 인해 세상을 다르게 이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대 갈등의 원인은 거시적 차원과 미시적 차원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거시적 차원은 시대적인 변화로 갈등이 발생한다고 보고, 미시적 차원은 개인 간의 차이로 갈등이 발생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제부터라도 서로 다른 세대를 이해하기 위해 소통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은 소통의 방법 중 하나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아이메시지, 나 전달법은 문장을 나로 시작하여 말하는 사람의 감정 상태를 보다 효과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방법으로 너로 시작하는 문장보다 더욱 차분하게 의사를 표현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예시를 한번 알아볼까요? 너 그러지 마 라는 문장은 자꾸 그런 행동을 하면 내가 속상해 라고 말할 수 있겠고, 너 왜 늦었니? 라는 문장은 늦어서 내가 걱정했어 라는 식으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부부관계에서의 소통에는 어떤 방법을 적용해 볼 수 있을지 한번 알아볼까요? 우리나라는 급격한 고령화로 인해 노인 세대가 증가하고 있으며 그만큼 노년 부부 가정 또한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노년기 부부관계는 노후 삶의 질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행복한 부부가 되기 위한 소통 방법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먼저 나의 언어 습관을 되돌아보아야 합니다. 상대에게 상처 주는 말을 하지 않는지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랑의 언어를 활용하는 습관을 갖는 것입니다. 관계 전문 상담가 게리 채프먼 박사는 사람들이 주고받는 사랑의 방식에 따라 사랑의 언어를 제시했습니다. 인정하는 말, 함께하는 시간, 선물, 헌신, 그리고 스킨십으로 총 5가지입니다.
배우자의 사랑의 언어를 파악해 행복한 가정, 그리고 행복한 부부 관계를 세워나가 보는 건 어떨까요? 서로를 존중하는 언어로 우리 모두가 화목하게 소통했으면 좋겠습니다.